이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은혜 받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우리가 점점 더 살기 좋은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너무 정말 살기 좋은 시대, 점점 더 좋아지고 있어요. 경제, 문화, 인권 모든 면에서 계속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어려웠던 옛날의 이야기는 정말 까마득하게만 느껴지죠. 생활 수준도 많이 높아졌고요. 청결과 위생관념도 많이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요즘 사람들이 말도 못하게 깨끗해요. 예, 정말 깨끗하고 더러운 것 용납을 못합니다. 냄새나고 이런 거 너무 싫어하죠. 정말 깨끗한 거 좋아하죠. 저도 그렇습니다. 저도 더러운 거 싫어해요. 정말 청결하고 깨끗한 것 좋아합니다. 자, 그런데 점점 더 깨끗함과 청결함을 과도하게 추구하면서 사람들이 좀 많이 예민해지고 까칠해진 것도 사실인 것 같아요. 더구나 코로나 팬데믹 사태를 겪으면서 좀 더 우리가 더 예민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예전의 푸근함과 따뜻함과 친밀함, 접촉 이런 것들이 많이 없어지고 대신에 거리 두기, 그리고 뭐 차단, 철벽 이런 게 더 많이 들어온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저는 솔직히 조금 걱정이 됩니다. 예, 어떤 걱정이냐? 계속 이렇게 가다가는 더 과도하게, 뭐 적당하게 이렇게 유지하면 좋은데 너무 과도하게 깨끗함을 추구하다 보니까 앞으로는 사람들이 예, 더럽다고 밥도 같이 못 먹을 것 같아요. 앞으로는 사람들이 손도 못 잡을 것 같아요. 다 세균 덩어리로 보일 수 있으니까. 앞으로는 사람들이 연애도 안 할 것 같아요. 더러워서 키스하겠습니까? 예, 그런 생각이 막 들더라고요. 우리가 너무 그러다 보니까 좀 인간성이 많이 좀 떨어지게 되게, 인간적인 면이 많이 떨어지게 되었고, 더불어 사람의 면역력도 더 떨어졌습니다. 오히려 약해졌어요. 옛날에 잡초처럼 막 자라났잖아요. 막 뒹굴고 먼지 마시고 막 아무거나 막 집어먹고 한 냄비에서 그냥 같이 그냥 된장찌개 떠먹을 때 오히려 더 건강하고 더 튼튼했어요. 병에 안 걸렸어요. 예, 저는 진짜 감기 안 걸리고 자랐습니다. 근데 요즘 아이들 어때요? 지금 아이들은 뭐 거의 무균실에서 배양하듯이 키우는 것 같은데도 툭 하면 그냥 병에 걸리고 그냥 아프다고 막 난립니다. 그리고 필요 이상으로 더러움을 피하고 청결함을 추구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결벽증에도 잘 걸립니다. 결벽증 걸린 사람들이 자꾸 더 많아져요. 이 결벽증이 심하면 정말 불편하죠. 주위의 모든 것들을 다 더럽게만 보니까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삶의 질이 확 떨어지고 다른 사람들과 친밀하게 접촉하며 지낼 수도 없습니다. 자, 이런 결벽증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는 이런 문제도 있습니다. 영적 결벽증, 종교 결벽증도 있어요. 근데 저는 이 종교 결벽증이 더 심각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럴까요? 나만 거룩거룩하고 다른 사람들은 다 부정하고 그렇게 여기는 거예요. 나만 거룩하고 깨끗하고 정결하고 다른 사람은 다 더럽게 보게 된다라는 것이죠. 바울 당시의 정통 유대인들이 정, 이 종교 결벽증을 심하게 앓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을 죽도록 미워했던 거예요. 왜 미워했을까요? 바울이 더럽다라는 거예요. 뭐가 더럽습니까? 그들이 보기에 바울이 하나님 한 분만을 순결하게 섬기지 않는 거예요. 그들이 보기에 이단의 괴수 예수를 전하고 다니는데 그 과정에서 수많은 이방인들과 가까이하고 접촉하고 친하게 지내더라라는 거예요. 그러니 그들 보기에 바울은 심각한 바이러스 덩어리다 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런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들어왔어요. 그리고 지극히 거룩한 성전 안에까지 들어왔습니다. 칠 일간의 정결케 하는 예식, 정결례를 행하고 마무리하는 날이 되었습니다. 바로 이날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이 바울을 보고 맙니다. 여기서 말하는 아시아는 소아시아, 그 중에서도 에베소를 뜻합니다. 바울이 에베소에서 삼 년 동안 있으면서 얼마나 큰 부흥을 일으켰습니까? 놀라운 부흥을 일으켰죠. 그때 에베소에 있던 유대인들이 이 바울을 어떻게 못해서 안달이었는데, 아, 여기 예루살렘 성전 안에 딱 들어와서 마주쳤으니 어떻게 될까요? 눈이 뒤집힙니다. 그동안에 쌓였던 감정이 폭발합니다. 선동하여서 소리소리 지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아, 저놈 잡아라. 다 같이 이놈 잡아야 된다고. 사람들이 벌떼처럼 달려와서 이 바울을 붙들었습니다. 아, 그렇게 못 잡던 바울을 드디어 잡았어요. 드디어 바울이 붙잡힌 거예요. 바울을 붙잡은 혐의가 무엇입니까? 이십팔 절에 나와요. 이십팔 절을 보시면 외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도우라. 이 사람은 각처에서 우리 백성과 율법과 이곳을, 이곳이 어디예요? 성전, 성전을 비방하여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그 자인데 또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이 거룩한 곳을 더럽혔다. 한마디로 바울이 유대인과 율법과 성전을 무시하고 모독하는 그런 사람인데 지금도 이방인을 데리고 와서는 안 될 이 성전에 들어와서 우리의 성전을 더럽혔다, 이 얘기입니다.
당시 예루살렘 성전에는 들어갈 수 있는 영역이 정확하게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었습니다. 제일 핵심부에는 제사장의 뜰이라고 해서 거기에 누구만 들어가요? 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는 영역. 그리고 그 다음 테두리에는 이스라엘 남자들에게까지만 허용된 뜰이 있었고, 그 다음 테두리가 여인의 뜰이라고 해서 이스라엘 여인들까지만 허용된 영역. 그리고 제일 마지막이 이방인의 뜰이에요. 성전 제일 바깥쪽 외곽 영역까지만 이방인이 들어올 수 있도록 허용을 했고, 그 앞에다가 팻말을 딱 세워놨습니다. 엄중한 경고문이에요. 그 문구가 이랬습니다. 어떤 외국인도 성전과 주변의 경계 울타리를 넘지 못한다. 넘어가다 붙잡히는 자는 이로 인해 빚어지는 죽음의 개인적인 책임을 져야 할 것이다. 한마디로 넘어오면 죽는다. 그 얘기. 그런 팻말, 이게 발굴이 됐습니다. 천구백삼십오 년에. 요렇게 딱 붙어 있어요. 바로 이 규정을 바울이 어겨서 더러운 이방인을 데려와서 성전을 더럽혔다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여러분, 사실이 아니에요. 바울이 혼자 성전에 온 거예요. 얼마 전에 바울이 헬라인 드로비모라 함께 예루살렘 시내에 있는 것을 어떤 유대인들이 봤는데, 그걸 보고는 여기 성전에도 그 이방인과 함께 오지 않았을까, 그렇게 오해를 한 거예요. 아니, 그런데 오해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알면서도 일부러 덮어 씌우는 것일 수도 있어요. 너 그 이방인 또 데려왔지. 여기 성전에 데려왔잖아. 맞잖아. 이렇게 선동하고 여론을 조작해서 바울을 지금 잡으려는 거예요. 그렇게 붙잡은 바울을 어떻게 합니까? 마구 때리고 폭력을 행사합니다. 너 오늘 잘 걸렸다. 이거예요. 그런데 단순한 폭력 행사가 아닙니다. 이참에 바울을 완전히 죽여버리려는 거예요. 당시 유대가 로마의 식민지 하에 있었기 때문에 사형 집행권이 없었습니다. 로마 당국의 허락을 받아야 사형 집행을 할 수 있는데, 그런 법적 절차를 다 밟아서 사람을 처형하려면 많이 복잡하고 오래 걸리잖아요. 또 재판정에서 무죄 때려버리면 죽이지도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지 않고 우발적인 소동으로 인한 사고사로 위장하면 빠르고 쉽습니다. 그러려고 지금 얼마나 사납게 이들이 날뛰고 있는지 몰라요. 아예 죽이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거칠게 날뛰는 유대인들의 모습에 혹시 우리의 모습, 나의 모습이 있지 않은지 한번 잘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절대 아니라고요? 근데 아닙니다. 정말 그럴 수가 있어요.
더럽혀진다라는 생각에 우리가 너무 사로잡혀 있으면, 너무 예민해져 있으면 그렇게 됩니다. 종교 결벽증이 우리를 몰아가면 꽉 막힌 바리새인처럼 되어서 우리 마음도 닫혀버려요. 그러면 주님의 사랑이 정말로 필요한 사람들에게 우리가 다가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들에게 선한 이웃이 되어주지 못합니다. 그러니 우리 옆에 계신 분께 한번 이렇게 말해주겠습니다. 종교 결벽, 결벽증은 안 됩니다. 네, 중요한 문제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유교의 세계관에서 살았던 우리 옛날 조상들은 여성의 정조관념을 신앙처럼 떠받들었습니다. 정말 그랬죠. 여성이 순결을 잃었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그 여성의 생명이 끝난 것으로 그렇게 취급을 했습니다. 그 때문에 수많은 여성들이 극단적인 선택을 하기도 했고 또 죽지 못해 살아가는 불행한 삶, 비참한 삶을 많이 이어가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심한 욕으로 알고 있는 말, 단어가 있어요. 환향년이라는 단어 아시죠? 여러분, 이 환향년이라는 말은 원래 고향에서 고향으로 돌아온 환, 여인, 환향녀, 바로 여기에서 나온 말입니다. 천육백삼십육 년 병자호란 때 나라가 크게 패하고 수많은 우리의 여성들이 청나라로 끌려갔습니다. 그리고 온갖 고생 다 겪은 후에 겨우 살아오, 살아서 돌아온, 고향에 돌아온 여성들이 있었어요. 그들을 향해 환향녀라고 한 거예요. 환향녀. 고향으로 돌아온 여인. 말 그대로만 보면 괜찮은데 이 내면에는 이런 뜻이 있습니다. 오랑캐에게 더럽혀진 여자, 우리 집안의 수치, 이런 뜻이 담겨 있는 거예요. 바로 그런 불쌍한 여인들을 환향년이라고 부르면서 집안에서 받아주지를 않았어요. 여러분, 뭐가 진짜로 더럽고 뭐가 진짜로 부끄러운 줄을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뭐가 진짜 부끄러운 일입니까? 나라가 무능해서, 남자들이 못나서 여성들, 약자들을 지켜주지 못한 것, 이게 진짜 부끄러운 일인 거예요. 그리고 그런 피해자를 따뜻하게 다시 받아주지 못하고 품어주지 못하는 옹졸한 마음이 진짜로 부끄러운 거예요. 이게 수치입니다. 진짜 부끄러움을 모를 때 우리 종교인들도 옹졸해지고 타락합니다. 세속화됩니다. 교회가 그렇게 되면 안 돼요.
제가 며칠 전에 신학교 동기 친구 목사님과 전화 통화를 하다가 충격적인 말을 들었습니다. 그 친구 목사님은 지방에 아주 오래되고 전통 있는 교회에서 아주 훌륭하게 목회를 잘해서 계속 부흥시키고 있던 그런 목사님이었는데 얼마 전에 교회에서 사임을 했다라는 거예요. 시월에 사임했다는 거예요. 작년 시월에. 사임 이유가 뭔지 아세요? 기가 막히더라고요. 교회를 너무 부흥시켜서 잘렸다. 아니, 저는 교회를 부흥시켜서 쫓겨났다는 얘기는 처음 들었습니다. 아니, 도대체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작년 시월에 그 교회 중직자들이 찾아와서 이러더라는 거예요. 아유, 목사님은 교회를 너무 부흥시켜서 우리 교회에 어울리지 않으니 빨리 사임해 주세요. 그래서 싸우기 싫어서, 교회에 분란을 일으키기 싫어서 조용하게 사임을 했다라는 거예요. 도무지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돼서 자세하게 물어봤더니 예, 그런 얘기입니다. 그 교회 토박이 교인들이 교회가 자꾸 부흥해서 외부인들이 자꾸 많아지니까 감당하지 못해서 그랬다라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교회의 몇몇 토박이들이 마음대로 교회를 운영해 왔대요. 막 주먹구구식으로 하고 싶은 대로 다 교회를 운영하고 그냥 목사님은 그냥 이렇게 설교만 잘하시면 된다라고 그렇게 했는데, 근데 자꾸 설교가 좋아서 교회가 부흥해서 외부인들이 자꾸 많이 들어오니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교회를 재정비하죠. 기준을 명확히 하죠. 공정하게 교회를 이끌어가죠. 그게 싫다라는 거예요. 자기네 마음대로 못한다라는 거예요. 자꾸 자기네 교회 전통을 무시하고 교회를 더럽힌다라고 판단했다라는 것이죠. 찬양대에도 성악 전공자들이 많이 들어와서 찬양이 막 달라지니까 그게 또 샘나는 거예요. 다른 여러 부서에도 능력 있는 외부인들이 자꾸 들어와서 일을 훌륭하게 해내니까 그게 또 배가 아픈 거예요. 한마디로 자기네 마음대로 못해서 자꾸 교회를 부흥시키는 목사님 탓을 하고 쫓아냈다라는 얘기입니다. 우리 교회는 아무리 부흥시켜도 안 쫓아낼 줄 믿습니다. 예. 지금 여러분 눈빛이 그래요. 아유, 안 쫓아낼 테니까 제발 부흥이나 좀 시켜봐요. 예, 맞습니다. 예. 안심하고 무조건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근데 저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부흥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죠. 여러분과 함께 다 같이 하는 거예요. 그래야 맞는 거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부흥시킨다고 목사님을 쫓아낸 그 교회 교인들 뭐가 잘못된 겁니까? 이들이 그동안 주님을 믿는 사람이 아니었다라는 결론이에요.
이들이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긴 게 아니었다라는 결론입니다. 그동안 주님을 예배한 것도 아니었다라는 얘기, 얘기입니다. 그럼 뭐 했습니까? 교회 안에서 그동안 자신들의 권익과 주장을 섬겼던 거예요. 교회 안에서 자신들의 목소리가 울려 퍼지는 것을 그걸 사랑하고 그걸 예배하며 살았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 부흥하는 교회를 못 봐주고 이방인 많이 데려와서 교회를 더럽힌다라고만 생각을 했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교회의 머리이신 주님을 예배하지 않고 엉뚱한 것을 예배할 때 교회가 진짜로 더럽혀지고 진짜로 부끄럽게 됩니다. 예루살렘의 유대인들이 그랬어요. 성전을 세우신 하나님의 뜻은 전혀 이해를 못하고 오만과 편견에 사로잡혀서 자기네 손아귀에 성전을 꼭 움켜쥐고서 자기네만의 성전으로 그렇게 꼭 붙들고 있었습니다. 절대 외부에 내어놓지 않으려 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게 진짜로 성전을 더럽히는 거예요. 이런 게 진짜로 부끄러운 일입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께 한번 이렇게 말해 주겠습니다. 더럽게도 부끄럽게도 맙시다. 아멘. 예, 우리 교회는 예, 절대 그렇지 않을 줄 믿습니다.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이들이 바울을 붙잡았어요. 폭력을 행사해요. 순식간에 큰 소동으로 폭동처럼 번집니다. 다행히 로마 군대가 신속하게 출동을 합니다. 성전 북서쪽의 안토니아 요새라고 하는 곳에 로마군 부대가 항시 상주 대기하고 있었어요. 더구나 유대인의 큰 명절 오순절 아닙니까? 오순절을 맞아서 세계 각처에서 유대인들이 몰려들어서 북적북적 할 테니까 잔뜩 긴장하고 경계태세를 갖추고 있었기 때문에 신속하게 출동할 수 있었던 거예요. 예, 조금만 늦었어도 바울은 진짜 맞아 죽었습니다. 로마 부대가 엄청 빨리 왔어요. 천 명의 지휘관인 천부장이 여러 백부장들을 대동하고 왔으니까 최소 병사가 몇백 명 이상이 거기 출동한 거예요. 로마 군대가 중무장을 하고 줄을 맞춰서 착착착착 막 달려오는 모습 영화에서 많이 보셨죠? 되게 멋있고 절도 있고 아주 뭔가를 해낼 것 같지 않습니까? 이게 다 하나님께서 하신 신속한 조치인 줄 믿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사나운 외국 군대가 오는 것이고 겉으로 보기에는 당연한 공권력의 개입으로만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바울을 지키기 위해서 공권력도 동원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할 때 공권력을 위해서도 여러분 기도 많이 하셔야 돼요. 미얀마처럼 과거에 우리 독재 시대처럼 공권력이 몇몇 야망 있는 자들의 전유물이 되지 않도록 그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공권력이 잘못 쓰이면 민족이 불행해지고 역사의 불행으로 이어집니다. 그렇게 되지 않고 하나님의 선한 능력에 쌓여서 바르게 공권력을 집행하면 아주 아름답고 좋은 하나님의 도구가 되는 거예요. 국민과 나라의 재산을 잘 지켜서 보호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 이 나라의 공권력이 될 수 있도록 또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지금 출동한 이 로마 군대도 선한 일에 잘 쓰임받는 공권력인 거예요. 이들이 달려오니까 아, 유대인들이 꼼짝을 못합니다. 더 이상 바울을 못 때려요. 굉장히 아까워했을 거예요. 아, 진짜 이참에 죽일 수 있었는데 아, 부르르 막 떨었을 거예요. 천부장이 일단 문제의 요인이 된 바울을 쇠사슬로 딱 결박을 했습니다. 그리고는 무슨 일인지 물어보죠. 그랬더니 유대인들이 벌떼처럼 저마다 외칩니다. 아, 이놈이 반역자입니다. 이놈이 성전을 모독했습니다. 이놈이 이단 사이비의 괴수입니다. 저마다 누구는 이 말하고 누구는 저 말하니까 도대체 어떻게 된 것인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로마 군대가 바울을 딱 붙잡아서 호송을 해서 로마군 부대 주둔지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자 유대 과격분자들이 계속 따라오면서 위협을 가합니다. 우리 삼십오 절과 삼십육 절을 보십시오. 바울이 층대에 이를 때에 무리의 폭력으로 말미암아 군사들에게 들려가니 이는 백성의 무리가 그를 없이 하자고 외치며 따라감이로라. 여러분, 어떤 상황인지 그림이 그려지시죠? 어찌나 이 폭도들이 집요하게 따라오면서 빈틈만 보이면 뚫고 들어와서 바울을 죽이려고 시도를 하는지, 부대 입구 계단에서는 아예 병사들이 바울을 떠매고 들고 떠매고 계단 위로 부대 안으로 들어갔다라는 얘기입니다. 과거 예수님이 당하던 모습과 똑같습니다. 죄목도 똑같아요. 예수님도 성전 모독죄, 바울도 성전 모독죄입니다. 그리고 바울이 과거에 예수님 믿는 자들을 향해서 했던 일들을 바울도, 바울이 지금 똑같이 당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박해를 했던 바울이 이제는 예수님의 이름 때문에 박해를 받는 자가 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위하여 고난의 현장으로 달려왔고 그 예루살렘에서 이렇게 붙잡혔습니다.
중죄인처럼 붙잡히고 쇠사슬로 꽁꽁 묶였지만 바울은 억울함을 토로하지도 혈기로 맞서지도 않습니다. 그 수십 년 전에 여기서의 예수님처럼 잠잠하게 조용히 영적 대결로 맞섭니다. 바울이 군부대 입구에서 천부장에게 부탁을 합니다. 세계, 당시 세계 공용어였던 헬라어로 내가 뭔가 좀 말을 해도 되겠습니까? 허락을 구합니다. 그랬더니 천부장이 놀랍니다. 아, 이 유대인이라 헬라어를 모를 줄 알았는데 아, 이렇게 공용어를 사용하니까 얼른 반가워하면서 급한 질문부터 합니다. 삼십팔 절에 보시면 네가 이전에 소요를 일으켜 자객 사천 명을 거느리고 광야로 가던 애굽인이 아니냐. 혹시 네가 위험한 반란군의 수장 테러리스트는 아니지? 라고 급한 사안부터 확인을 한 거예요. 그랬더니 바울이 아유, 나는 절대 그런 사람 아닙니다 라고 대답을 하죠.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서 저렇게 많이 몰려온 수많은 유대인들 앞에서 내가 말할 수 있는 기회를 좀 주십시오 요청을 합니다. 지금 바로 로마군 부대 안으로 들어가 버리면 어떻게 돼요? 한동안 유대인들 앞에서 말할 기회가 없어집니다. 그 전에, 그렇게 되기 전에 이 수많은 이, 이 동족들 앞에서 복음을 증거할 기회를 달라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려고 이 예루살렘에 들어온 거 아닙니까? 게다가 지금 기회가 너무 좋아요. 주위에는 이 로마군 부대 영내니까 로마군 전체가 쫙 깔려 있습니다. 바울을 딱 보호하고 있어요. 설교하는 동안 절대 해코지 못합니다. 예전에 스데반은 이런 보호 울타리가 없어서 돌에 맞아 죽었지 않습니까? 이런 절호의 기회가 없는 거예요. 바울이 예, 이런 좋은 기회 절대 안 놓치고 대대적인 복음 전도를 여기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참으로 지혜롭고 참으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하는 그런 바울이었습니다. 아, 천부장이 허락을 했어요. 그렇게 하라. 아, 신났죠? 바울이 유대 군중들 앞에서 이제는 모국어인 히브리어로 설교를 시작합니다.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바울을 주목했고 그가 무슨 말을 하는지 귀를 기울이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내용의 설교를 했는지 다음 주일에 계속됩니다. 자, 이제 말씀을 정리해 봅니다. 드디어 바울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붙잡혔습니다. 왜 붙잡혔죠? 거룩한 성전을 더럽혔다라는 명목이지만 사실은 땅 끝까지 복음을 들고 가기 위한 여정의 시작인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기획하신 거예요.
이 일을 위해서 당당히 성전에 들어와서 붙잡혔고 아무것도 두려워하거나 부끄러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이 바울은요, 과격한 유대인들에게, 사람에게 붙잡힌 게 절대 아니에요. 우리 주님에게 꼭 붙잡힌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 꼭 붙잡혀서 할 일을 합니다. 또한 이 바울은 성전을 더럽히는 자도 아니에요. 오히려 주님의 뜻에 맞게 성전을 정결케 하는 자입니다. 많은 사람, 이방인들까지 주님 앞에 나오게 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이야말로 주님께 꼭 붙잡힌 사람 아니겠습니까? 우리 옆에 계신 분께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해주겠습니다. 온전히 주님께 붙잡힌 사람 됩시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짜 더러운 것, 부끄러운 것이 무엇인지를 바로 알아서 주의 성전을 더럽게도 부끄럽게도 마시기를 소망합니다. 어디를 가든지 세상에 붙잡히지 마세요. 세상 일에 붙잡히지 마시고 세상 사람에게 붙잡히지 마십시오. 주님에게 꼭 붙잡힌 자 되어서 당당하게 나아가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가슴에 새기게 하여 주옵소서. 진정으로 더러운 것이 무엇인지 분별할 줄 아는 사람 되게 하시고, 진정으로 부끄러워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아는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에 붙잡힌 자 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예수님의 거룩한 이름을 위해 더욱더 주님께 꼭 붙들려 당당하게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